교육시설 안전인증 자체평가서 작성 방법 중 시설안전 가스기기 및 설치장소 안전관리에 대한 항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체평가서 시설안전에서 가스기기 및 설치장소의 안전관리에 대한 항목입니다. 연소기, 가스보일러 또는 가스온수기가 설치된 공간 내부에 환풍기나 환기구가 설치 작동하고 있나요? 연소기기가 설치된 공간 내부 환풍기나 환기구의 유무, 설치 및 작동을 확인하는 항목입니다. 연소기기가 설치된 공간 내부 환풍기나 환기구가 설치되어 있는 사례입니다. 사례 일과 같이 연소기가 설치된 공간 내부에 환풍기나 환기구가 설치되어 작동하고 있는 경우 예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이와 같은 확인 절차를 통해 자체평가서 해당 란에 예 또는 아니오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연소기, 가스보일러 또는 가스온수기가 설치된 공간에 배기가스 배출이 원활하도록 설치되어 있나요? 연소기가 설치된 공간에 배기가스 배출이 원활하도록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항목입니다. 배기관의 구배, 개구부 간격은 육십 센티미터 이상, 배기가스 재유입 차단 조치가 적절해야 합니다. 배기관과 개구부의 간격이 확보된 사례 일과 간격 확보가 되지 않은 사례입니다. 사례 일과 같이 배기관과 개구부의 간격이 확보되어 배기가스 배출이 원활할 경우 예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이와 같은 확인 절차를 통해 자체평가서 해당 란에 예 또는 아니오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연소기, 가스보일러 또는 가스온수기 배기연도 연결 부위 상태에 대하여 주 일 회 이상 점검을 실시하고 보관하고 있나요? 연소기 배기연도 연결 부위 상태에 대해 주 일 회 이상 점검을 실시하고 보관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항목입니다. 연소기 배기연도 연결 부위 상태가 양호한 사례입니다. 사례 일과 같이 배기연도 연결 부위의 상태가 양호하고 주 일 회 이상 점검을 하고 있는 경우 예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이와 같은 확인 절차를 통해 자체평가서 해당 란에 예 또는 아니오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가스기기가 설치된 실 주위 우회거리 이 미터 이내에 가연성 인화성 물질을 저장 취급하는 장소가 위치해 있나요? 가스기기가 설치된 실 주위에 가연성 인화성 물질을 저장 또는 취급하는 장소가 있으면 감점이 되는 항목입니다. 가스기기가 설치된 실의 주위를 확인 후 예 또는 아니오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가스기기 및 설치 장소 안전관리에 대한 항목 자체평가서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